크리스마스. 카야 토스트. 이게 안에 honey가 이미 들어가 있대. 좀 빠다 빠다 먹나? 먹던 잼보다 색깔이 좀 옅어. 아침에 밀크티, 카야 토스트, 수란 대신 계란. 잘 먹겠습니다. 카페 청소하는 날. 몰라, 에휴. 짜잔, 가자. 또 왔어. 이것은 너 커피 마시러 왔니? 야, 먹지 마. 야.
개껌이라 생각하는 건가?
안 돼. No wait. 초점 못. 날씨 너무 좋고. 방서방. 여기 볼 때마다 동화 같아.
몬트리올
고급진 동화랄까.
저쪽은 저렇게
저렇게 가서 산책로인가 봐. 이 컵은 언제 와도 이쁘군.
마스크를 다 달랐지.
얘들아, 얘들아.
청마스크 그런 게 영국 그런 쪽 아니야?
이야, 차 좋은 거 주네. 이야, 하늘 짱 예뻐. 이야.
벤틀리
오,
마라톤에 있네. 약간 진상한 어디가
저거, 아까 저기 원래 저 돌아갔어.
이런 거 귀엽잖아. 이런 거.
그래서 이제 막 뿌려주지 않을까?
끝인가?
Yes. Oh, we ordered the bratwurst. Is it the same thing?
다른 거였어?
응. 저건 beef. Smoke beef. Mayo and mustard ketchup?
딴
Yeah, everything. Regular, please. And some ketchup, please. Thank you.
Thank you.
크리스마스 느낌 나네. 아이고야. 따 먹자. 그 향신료 뭐지? 정향, 클로브.
한국에서 정향을 쓰는구나.
원래 여기다가 시나몬 스틱 넣어줘야 되는데.
저 찍어. 그때는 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먼저 들어가실까?
네.
날이 너무 스산해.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 진짜 좋죠. 오늘부터 엄청 추워진다고요. 꼬미 어디가? 꼬미 안녕. 꼬미가 많이 왔어.
혼자 닌자 놀이 하고 있어.
아, 얘 털 움직이면 털. 저희 한국 왔어요. 완전 한국. 힐앤. 힐앤 저희는 언제나 기본. 짜장면 앉은 지 5분 만에 나왔다.
아, 그래도 먼저 나와도 되냐 그러고.
아, 그런가 봐. 짬뽕. 탕수육.
평소에
소스가 엄청 많아. 아니.
아니야, 율
아, 뜨거워. 남의 집 구경 가는 길.
어제 보면 남의 집
진짜 남의 집 가는 길. 아, 집이 불 켜줘.
아, 여기 집. 아,
얘네도 구경 왔나 봐. <laughs>
이거.
귀엽긴 하다. 헐. 참 예뻐요. 노래도 엘사? 어떡해, 노래도 나와. 올라프. <gasps> 진짜 귀엽다.
여기 달라 그린치 있어. 짱 귀여워. 그린치 앞머리 봐. 예쁘죠? 나 이걸 이렇게 오래 볼 줄 몰랐어.
이거
너무 예뻐요. 완전 원더랜드잖아. 공주님. 맛있죠?
얘들아, 재미서? 손?
손! 손? 옳지.
오, 자기 봤어?
옳지. 아니?
손 레미 봤어? 잘 서네. 고질라야?
<laughs> 애기들 뭐해? 꿈 <laughs> 웬일로 같이 여기 이러고 있어? 사이가 좋네, 너네? 얘들아? 사이가 좋네, 얘들아? 눈꽃 봐. Let me see. 아, 허리 아파. Cheers. 슈. Good morning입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죠. 새들 어디가? 점심에는 똠양꿍 쌀국수 먹을 거예요. 쌀국수. 점심 똠양꿍 쌀국수. 이거는 스팸. 흰밥에 스팸. 잘 먹겠습니다. 1인용 버블티 끓이는 중이에요. 식당 버블티 1인용.
아침에 일을 5시 반에 일어나서 6시에 출근을 하고 2시 반에 끝나서 아까 퇴근하고 밥 먹고 씻고 이제 티 넣고 우유, 뭐라 해야지? 티라떼? 티라떼 마셔요.
부담스러운데?
잠들어요.
아니, 옛날에는 지금 오빠 <laughs> 들리죠?
어? 닭똥집 삼겹살.
내 유튜브 찍는다고요. <laughs> 잠시만요.
타이틀 다시 이렇게.
내가 이거 다 짜집기 할 거라고. 오늘은 가게에서 cookie share day를 했어요. 이건 내가 만든 슈톨렌 쿠키. 몇 개지? 1, 2, 3, 4, 5, 6, 7, 8, 9명? 응? 아, 8명. 8명 했어, 오늘. 나까지 9명이다. 에? 아닌데? 1, 2, 3. 많구나. 응? 오늘도 빼빼라.
주방이.
베이글, 통밀 베이글. 베이글 짱 귀엽다. 근데 뭐 발라 먹어야 되잖아. 베이글 짱 많다.